리쓰리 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지난 칠월 폭염경보가 떴던 어느 날 저희는 Dinosaur Provincial Park로 이박 삼일 캠핑을 떠났습니다. 올해 캠핑은 정말 날씨 운이 없나 봅니다. 지난번엔 너무 추워서 고생했는데 이번엔 폭염경보라니. 그래도 일단 가봅니다. 캠핑장이 가까워지니 멋진 경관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 주립공원은 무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도 지정되었다고 해요. 캠핑장에 거의 다 왔어요. 서비스 센터에서 체크인하고요. 이번에도 텐트 캠핑은 아닌 Comfort Camping을 예약했어요. 이 날씨에 텐트까지 쳤으면 큰일 날 뻔. 저희가 묵을 곳인 wall tent예요. 사이트 바로 앞에는 주차가 안 되고 주차하고 한 삼십 미터 정도 걸어야 했어요. 오, 또 이곳은 처음이라 신기방기. 그늘이 있어서 타프도 안 쳐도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저기가 화장실이에요. 엄청 가까워요. 문을 열고 들어가 봅니다. 텐트 스타일이라 따로 열쇠나 비밀번호 같은 건 없더라고요. 들어가자마자 소파베드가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침대. 이 층 침대가 아니라 아이들은 좀 실망한 것 같지만요. 그리고 식탁. 이쪽에 냉장고랑 전기포트, 드립커피 메이커도 있었어요. 종이컵이랑 커피도 있고요. 선풍기랑 히터도 있고요. 이건 뭔가 했더니 그냥 수납 공간이더라고요. 휴지통이랑 비닐도 다 끼워져 있고요. 조명이랑 행거랑 청소도구까지. 사이트 자체는 아주 만족스러웠답니다. 여긴 사실 맥시멈 네 명까지 가능한 곳인데요. 저희는 어른 둘에 어린애들 셋이라고 하니 무사히 통과시켜줬답니다. 그리고 여기 바베큐 그릴까지. 새로 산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 아주 깨끗하고 고급진 느낌이 뿜뿜. 근데 영상으로는 잘 안 느껴지시겠지만 도착하자마자부터 엄청 더웠어요. 여기가 밴프처럼 숲속이나 산에 있는 캠핑장이 아니고 고도도 오히려 캘거리보다 낮은 지대라 더 더운 것 같더라고요. 왜건에 짐 실어 열심히 나르는 리쓰리 아빠. 그리고 화장실을 들러봅니다. 오, 스텐으로 된 깨끗한 개수대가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수세식이었어요. 프로빈셜은 늘 화장실이 좀 아쉬워서 걱정했는데 인프라만큼은 완벽했습니다. 저희 사이트에서 가까운 곳에 바로 놀이터가 있어서 애들은 놀러 갔어요. 텐트랑 차에 놓을 택은 직접 인쇄해 와서 끼워두면 된답니다. 집에서 작은 선풍기도 챙겨왔지요. 애들 놀라고 해먹도 설치해주고요. 이건 코스코에서 산 전기 없이 태양광으로 충전해서 사용하는 전구예요. 이것도 설치해줍니다.
아빠는 서비스 센터 가서 장작도 사왔어요. 더우니까 얼음물 벌컥벌컥. 애들 얼굴 빨갛게 익은 거 보이시나요? 모기 걱정되니까 모기 램프도 켜두고요. 저녁으로 먹을 막국수 만들 거예요. 참기름 휘리릭. 준비해온 야채 넣어주고요. 양념장까지 비벼 비벼줍니다. 그리고 오늘 메인 메뉴는 족발. 첫날은 편하게 먹자고 오기 전에 미리 주문해서 가져왔어요. 날이 너무 더워서 탁월한 선택이라고 생각했네요. 저녁까지 먹고 이미 일곱 시가 넘었는데 왜 시원해지지 않는 거죠? 아무래도 해가 져야 할 것 같은데 해지려면 아직 세 시간은 더 남았어요. 그래도 애들은 재밌게 잘 놀아요. 피클볼도 하고요. 아직 게임이 되는 것 같진 않지만. 해먹에서도 놀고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도 하고요. 아빠는 이제 불 피울 준비. 곧 해질 때가 돼서 석양 보러 가요. 그래도 여기 석양이 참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강이 있어서 여기서 물놀이라도 하면 좀 덜 더웠을 것 같은데 여기서 물놀이는 금지더라고요. 뷰가 썩 괜찮긴 했습니다. Fire log랑 토치로 가볍게 불 붙여주고요. 아이들은 마시멜로우를 굽기 시작합니다. 스모어도 만들어 먹고요.
맛있다.
맛있어서 춤도 절로 나오는 고망지네요. 모기가 좀 있는 것 같아서 모기향이랑 전기모기채, 모기 스프레이, 모기 패치 총 출동했어요. 근데 산모기는 아니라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했던 게 얼마나 아니란 생각이었는지. 친구가 빔 프로젝트를 가져와서 애들 영화 보여주려고요. 아이들의 픽은 미니언즈였습니다. 드디어 해가 지고요. 즐거운 스파클링 폭죽놀이. 그렇게 신나는 시간을 보냈어요. 이제 꿈나라로 갈 시간. 모기장 역할인지 침대에 저런 캐노피가 있더라고요. 한참을 저 안에서 또 사부작거리면서 놀다가 늦게서야 잠이 들었답니다.
부모님, 좋은 아침.
잘 잤어요?
네.
리나는 잘 잤어요?
네.
빠빠도 좋아해.
고망지까지 기상 완료했어요. 아침부터 pickleball로 운동 좀 하고요. 근데 어제 모기를 엄청 뜯겼는지 애들이 다리를 계속 긁더라고요. 근데 다리만 문제가 아니라 애들 얼굴도 완전 모기밥이 되었더라고요. 아침으로 간단하게 어제 남은 밥 말아 먹으려고 인스턴트 북어국 끓이고요. 아침부터 이렇게 더울 줄 알았으면 국 말고 빵 가져올 걸 그랬어요. 그래도 맛있게 먹는 아이들. 우리 고망지 얼굴에도 모기 테러가. 마지막 한 입까지 다 먹고 가는 우레기.
오준아, 나도 오준아, 오준아, 뛰어도 좋아요.
운동화 신고 visitor center에 가봅니다. 쪼, 조금만 걸어 올라가면 돼요. 이쪽에 viewpoint trail도 있고요. 오늘은 일 년에 한 번 있는 알버타 Park Day라고 해서 좀 특별한 날인 것 같더라고요. 여러 프로그램도 있고요. 저희는 오후 프로그램으로 화석 발굴하는 Fossil Safari를 예약해뒀었는데 폭염 경보로 인해 취소되고 실내 프로그램으로 대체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이 더운데 밖에서 어떻게 하나 했는데 오히려 잘 됐다 싶었습니다. 이런저런 기념품을 무료로 가져갈 수 있더라고요. 울 고망지도 뭘 하나 골랐네요. 그리고 안에 작은 공룡박물관이 있었어요. 원래는 소정의 입장료를 내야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무료. 저번에 갔던 드러멜러 공룡박물관에 비하면 소소하긴 하지만 그래도 실내에서 아이들이 뭔가 즐길 거리가 있다는 게 참 다행이라고 느껴졌습니다. Visitor center에서는 모기 스프레이나 sunscreen도 판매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공룡 관련된 장난감, 책, 보드게임, 기념품 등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었어요. 기념으로 저 티셔츠는 애들 하나씩 사줄까 하다 그리 싸지 않아서 패스. 밖에 나와서 초크를 하나씩 집어봅니다. 바닥에 각자의 그림을 그려보는 아이들. 여기는 이따 오후에 다시 오기로 해요. 그리고 근처에 공룡 화석 포인트 두 곳이 있어서 차 타고 보러 왔어요. 오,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사진도 찍고, 근데 날도 덥고 땀도 나고 모기 물린 데가 엄청 가렵나 보더라고요. 보는데 너무 짠했어요. 뷰가 멋지긴 한데.
날씨가 좀만 덜 더웠어도 좋았을걸. 그리고 두 번째 공룡 화석 포인트도 들렀다가 사이트로 돌아와서 씻으러 갔어요. 애들이 너무 가려워해서 씻기기라도 해야겠더라고요. 이쪽에 패밀리 샤워실이 있고 이쪽이 여자 샤워실이에요. 물 사용은 일 불에 이 분 동안 쓸 수 있었어요. 일단 애들 몸만 좀 씻기려고 했는데 샤워기가 벽에 붙어있는 시스템이라 좀 불편하지만 물 받아서 대충 씻겼어요. 그리고 그 옆에 아주 천국 같은 곳이 있었으니 에어컨 바람 빵빵하게 나오고 여기서 나가기 싫더라고요. 아이스크림도 팔아요. 여기는 이따 점심 먹고 와보자. 사이트로 돌아와 visitor center에서 가져온 스티커도 붙여보고요. 점심 먹을 준비해요. 메뉴는 분식으로 준비했어요. 한국에서 늘 받아먹는 저의 최애 떡볶이 가루랍니다. 애들이 좋아하는 삶은 계란도 넉넉하게. 만두가 잘 구워졌어요. 와, 더운데 그릴 앞에서 쉽지 않더라고요. 드디어 식사 준비 끝. 요리는 저희 사이트에서 하고 열기 때문에 너무 더우니 식사는 친구네 사이트에서. 밥해서 김가루에 비벼 주먹밥도 준비했어요. 그래도 애들이 입맛은 잃지 않아 다행이에요. 울 고망지도 잘 먹고요. 점심 먹고 드디어 후식 타임. 각자 좋아하는 맛으로 밀크쉐이크 하나씩 골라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visitor center로 돌아왔어요. 저희는 직접 공룡 화석을 캐는 대신에 석고가루로 화석을 만들어 보기로 해요. 적당한 농도를 맞춘 다음에 틀에 부어서 굳혀주기만 하면 돼요. 석고가 굳을 동안 진행하시는 분을 따라서 다른 공간에 왔어요. 여기는 발견된 화석을 보존 연구하는 곳인데요. 진짜 화석도 만져보고 아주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셨답니다. 드디어 완료된 화석을 꺼내보는 시간. 만들어진 화석이 무엇인지 설명도 해주시고 name card도 주셨어요. 리쓰리보다는 좀 더 큰 언니 오빠가 들었으면 더 좋았을 프로그램이다 싶더라고요. 리쓰리가 다 이해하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알찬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다시 사이트로 돌아왔는데 위기가 찾아왔어요. 진짜 너무너무 더운 거예요. 애들도 더워서 정신을 못 차리고 모기 물린 데는 계속 가렵다고 하고 심지어 오늘 최고 기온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고민 고민하다 결국 저희는 일 박을 포기하고 짐을 싸기로 했습니다. 더운 것도 더운 건데 오늘 또 모기밥이 된다고 생각하니 안 되겠더라고요. 아, 왜 우리에게 이런 시련이.
진짜 그 어느 때보다도 빠르게 빛의 속도로 짐을 싸고 집으로 go go. 바베큐 하려고 가져온 고기는 그날 저녁에 집에서 친구네랑 다시 만나 시원한 에어컨 바람 쐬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올해 두 번의 캠핑이 큰 교훈을 남기네요. 덥고 추운 날 집 떠나면 고생입니다. 돌아가는 길에 viewpoint가 있어서 그래도 유튜버로서의 사명감을 갖고 한번 보고 왔습니다. 우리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해준 Dinosaur Park. 안녕.